내란 종식의 문제는 다들 지금 야 언제까지 우리 인내해야 돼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십니다. 근데 뭐 금방 하루아침에 되겠습니까? 치밀하게 추진하는 분들이 잘 해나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제 이재명 정부의 국방개혁 과제 이런 주제로 조용근 전 국방부 대북정책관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조용근 선생님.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날씨가 좀 쌀쌀해지니까 좋아요. 이게 좀 힘이 좀 나는 것 같고.
그래요?
지난 여름 더울 때는 축 처져가지고 힘들었는데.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땀을 많이 나는 스타일이어서.
<laughs> 저는 사실 겨울보단 <laughs> 여름이 좋은데 이번 여름은 너무 더웠어요.
아, 그래요?
그렇긴 해요. 그러니까 뭐 추워지니까 얼마나 더 추우려나 걱정은 되는데 요즘 대한민국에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서 마음은 따뜻합니다.
네. 그런데 이 겨울이 중요한 게, 작년 12월 3일이 <laughs> 아주
아,
예,
뇌리에 남아있는데,
이게 이제 1년이 다가오네요.
예, 예.
좀 있으면 벌써
를 넘어가면 이거 뿌리 뽑고 정리하는 거, 이건 너무 피로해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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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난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야, 국방개혁, 내란 종식, 이거 연말까지는 완전히 정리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해요. 어떻습니까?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지체되는 면이 있습니다.
맞아요.
최근 그 진영수 합참의장이 합참에 있는 장군들을 전체 교체한다는 얘기 발표를 했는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제는 좀 뭔가 추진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너무 오래 걸렸어요. 예.
그래서
혹시 내가 그 시절 우연히도 작년 12월 3일을 전후해서 그 자리에 있었다, 우연히 난 죄가 없어 이렇게 버티는 분들이 이제 있을 수 있는데 그 입장은 이해하지만, 사람은 운명이에요. 그때 거기에 있었으면 그냥 나의 운명이 여기까지인가 보다 하고 깨끗하게 물러서 줘야 국민이 안심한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저 그렇게
그렇죠.
그렇습니다.
생각해요.
네.
맞아요.
저도 대북정책관 하면서, 예, 그 당시에 뭐 지금 한창 이슈되는 서해 피격, 공무원 피격 사건, 뭐 GP 검증, 뭐 사드 문제 갖고 17번 조사를 받고 뭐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그 직책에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수행해서 그 책임지라고 있었던 거기 때문에 그게 자기는 관여하지 않았다, 뭐 몰랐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런데 합참의 장성들 싹 갈겠다 하니까 억울하다고 또 대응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예, 참 안타깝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책임을 져야 될 자리에 있는 사람은 그 부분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내 군이 여기까지다 하고서 딱 돌아서야 돼요.
네, 네. 네. 저같이 정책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금 시간이 너무 오래되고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가 벌써 반년이 다 돼가는데 그런 분들이 그대로 있다 보니까 정책의 동력이 잘 안 생기는 겁니다.
맞아요. 반년이 다 돼가죠.
예.
아까
예, 그게 정말 좀 답답하고, 예.
국민들이 일반적으로 느끼는 그 인내의 한계점은 올 연말까지.
예.
그럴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새해 축포를 쏘아 올렸는데도 여전히 그 얘기를 계속 뉴스에서 보는 걸 싫어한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럼요. 당연하죠. 예.
그리고 이제 11월, 12월에 이제 장성 인사가 있는 군 입장에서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좀 내란 종식에 대한 좀 종지부나 아주 좀 시발점이 딱 됐으면 그 국민들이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벌써 한 1년이 다 돼가네요. 6월에 새 정부가 탄생해서 불과 지금 한 5개월 사이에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그렇죠.
많은 거를 이뤄냈잖아요. 그 에이펙 때 그러더라고요. 이번에 보니까 너무 잘하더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큰 문제는 외환하고 엮여 있다는 게 참 어떻게 그 군인들이 그다음에 그 민주 이 정부에서 그 되어 있던 장군들이 그런 것을 할 수 있었느냐에 대해서 정말 좀 참담합니다.
예. 네.
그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 평양에 무인기를 보내고 그다음에 서해하고 그 MDL 일대 아파치 헬기를 떠서 북한을 자극시키고 그러한 것들에서 실제 사실은 그 북한의 도발을 유도하려고 했다는 것은 이게 군인으로서 우리가 저희가 생도 때부터 배워왔던 우리가 지켜야 될 민주주의에 대한 것은 정말 이것은 반역행위 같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정말 정신 놓고 사는.
그건 개인의 정치적 목적이 아니면 어떻게 그걸 할 수 있을까? 사실 국민들을 안전하게 생활과 이런 생명을 보호하는 것이 군의 첫 번째 임무인데 그것이 군에 의해서 그것이 망가졌다고 훼손됐다고 생각하는 것은 저도 뭐 군인 출신으로서 참 안타깝게 생각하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러한 보직에 있었던 사람들이 관여도가 낮아서 자기네들 억울하다고 한다면 그걸 누가 책임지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어느 분야나 이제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그런데 특별히 상명하복, 즉각 복종 이런데 아주 예민한 사람들을 발탁을 해 놓았고 그 사람들을 동원했다는데 이제 문제가 있는 것이죠.
있죠. 예.
그리고 그런 분위기 속에서 발탁이 됐고 보직을 맡고 있었다면은 역시 아, 내가 이 시기에 이런 직책에 간 게 나의 역사적 나의 운명이로구나.
그렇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깔끔하게 이제
예.
책임을 지고, 예.
내려놔야죠. 그 우리가 늘 교육 받았잖아요. 성장하면서 어느 날 전투에 가서 내가 투입돼서 꼭 그날 밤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내 임무 수행을 해서 달려간다고 하는 걸 아침에도 생각하고 저녁에도 생각하고 심지어는 가족 앞에서도 어느 날 내가 간다면은 당신의 남편은 너희들의 아버지는 그렇게 가는 거야. 이런 걸 자랑스럽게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걸 꾸준히 우리는 신념하면서 자란 사람들인데 지금 그걸 가지고 뒤에서 뭐라고 얘기한다면 아유, 그건 군인답지 않은 거지.
그렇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군 출신 분들이 제가 보니까 굉장히 대쪽 같으시고 이런 되새김을 매일 아침 하듯이 굉장히 군인 정신이 투철하시기도 하지만 제가 일반인으로 볼 때 군 출신 분들이 또 굉장히 좀 순수하신 면이 있으세요. 한쪽 길로만 이렇게 대쪽같이 살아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최고 통수권자가 군인들을 모아놓고 몰아가기도 쉬웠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 군 출신 분들이 저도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 내란의 저희가 가장 큰 문제는 일단은 그 지휘관과 부하의 신뢰가 깨졌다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그거.
우리는 항상 부하들은 지휘관이 올바르다라는 것을 전제로 항상 군생활을 해왔는데 지휘관이 정치적 목적으로 움직였을 때 그 피해를 지고 입고 있는 부하들은 사실상 이제는 지휘관의 상명하복의 문제가 크게 발생했다.
네.
그 신뢰를 어떻게 회복할 것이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우리 교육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군의 교육이 법에 대해서 별로 가르쳐지지 않았습니다. 헌법에 대해서.
이 헌법에 대한 것이 교육이 안 되다 보니까 군인들이 자유민주주의가 뭔지, 그 다음에 민주주의 제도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형성되어 왔는지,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사실 교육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됐을 때 군인에 대한 교육만 시키다 보니까 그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이런 걸 모릅니다.
음,
트럼프 대통령이 일기 때 밀리 합참의장한테 그 군인을 동원해서 소요를 진압하려고 했을 때 국방부 장관, 밀리 합참의장 모두가 반대했습니다. 이것은 헌법에 위배된다고 하면서 반대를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지금 장군들 중에 어느 누구도 헌법 얘기를 해본 사람이 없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교육에 대한 문제가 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네요. 예.
뇌가 없는 지휘관들을 자꾸 만들어내고 있어요.
예, 그랬었죠.
그냥 위만 바라보는 정책에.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오히려 일반 시민들이 나라를 지켜낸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죠.
엊그제 재판에서 그 곽종근 전 사령관의 그 증언 들어보니 내가 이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네. 네. 저 들었어요.
네. 네.
한동훈이 그 잡아와 총으로 쏴 죽여버릴 거예요.
내가 싸줘.
이게 보니까 정말인 것 같은데 그 싹 안면 몰사고 거짓말이라고 그러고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그분이.
그렇습니다. 예.
근데, 예.
온 국민은 그거 보고서 야, 저렇게 태연하게 거짓말을 하는 우리 리더를, 우리 지도자로 우리는 모시고 있었구나.
그렇죠.
자괴감이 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 상하 신뢰가 완전히 무너졌고, 그 모였던 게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 이런 사람들인데 만나자마자 소맥을 10잔에서 20잔씩 먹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소맥 내가 말아줬잖아. 뭐 열 몇 잔 먹었잖아.
예. 그게 사실은 군사대비태세의 가장 첨단에 서 있던 지휘관들이, 예, 네, 네, 예, 네.
그러니 정말 그 국방을 생각했던 통수권자인가, 예? 그 상황에서 그 한꺼번에 모아두고
제가 알기로 노무현 대통령이 와인 반잔 이상을 안 드셨다. 그래서 그 이유가 자기 막걸리도 좋아하는데 언제 자기가 군통수권자로서 권한을 행사해야지 모른다. 그래서 깨어 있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데 세상에 가장 첨단에 있는 그 사령관들, 지작사령관까지 모아놓고서 그 폭탄주를 그렇게 돌렸다는 것은 사실상 군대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렇죠.
이적행위야.
이적해.
아니, 이번에 저는 설마 설마 했던 게 다 드러났어요. 곽종근 사령관한테 얘기하는 것도. 나랑 술 먹었잖아요. 한두 번 먹은 게 아니잖아요. 이 얘기도 하고 무슨 그 대통령이었던 사람이 말하는 게 무슨 그 제조했잖아요.
예, 예.
제조라는 말까지 나오고 총으로 쏴 죽인다는 얘기까지 나오니까 옛날에도 굉장히 이게 막 말이 많았던 뭐 바이든 난리든 뭐 이 얘기도 아 그게 이 사람이 그 비속어를 얘기한 게 그게 맞았구나. 이 사람은 이런 류의 말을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이었구나. 정말 국민으로서 창피하더라고요. 솔직히. 그런데 나와서도 그 술을 그렇게 먹었으면 제가 그 얘기도 들었어요. 어떤 정재계 사람들과 또 모여놓고 술을 그렇게 먹어서 그 회장이 비행기에서 오면서 다 오버했다고 <laughs> 쓰러졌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런 얘기들이 이렇게 루머처럼 들렸는데 이게 다 진실이었구나.
아.
요번에 다 제가 확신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너무 그 대통령이 물론 국민에 의해서 선출이 됐지만 너무 우리나라 국민으로서도 정말 창피하고 요번에 그 모든 일이 그 군대에서 노고를 했던 분들께도 너무 상처가 깊을 것 같고 국민으로서도 진짜 그 바라볼 그 자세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 재판하는 과정을 바라보는 자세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얼굴이 어떻게 건강은 해졌겠더라고요. 아, 이번에 보니까 살도 쏙 빠지고 <laughs> 술을 못 먹어서 그런지 얼굴색도 예전보다는 젊은 것 같고.
술 빼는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예, 체형이 아주 그래도 슬림해진 게 또 강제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쯤 되면은 야, 부질없다. 내가 안고 가마.
맞아요. 예, 다 인정하고.
예, 예.
이 사람들 내가 데려다 놓고 이리 했는데 가급적 좀 선처를 부탁한다. 이렇게 진술하고 가야지.
맞아요. 다 내 책임입니다.
네, 네, 네.
결국은 이 사람들은 내 말 들은 것밖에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하셨어야 되는데.
그리고 역사에서 전 대통령이라는 호칭이라도 듣고자 한다면 그렇게 가져야 되는데.
그리고 본인이 국민에 의해서 퇴출당한 거를 모르는 것 같아요. 그 김건희 얘기를 할 때, 김건희 씨 얘기를 할 때도 아무리 그만두고 나왔지만 본인들이 그만뒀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아무리 그만두고 나왔지만 김건희가 뭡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여사를 붙여야지. 아, 이분들이 아직도 이게 국민에 의해서 퇴출된 걸 모르는구나. 당신들의 잘못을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 지금 1년이 다 돼가는 시점에 아직도 저렇게 자기의 잘못을 모르는 대통령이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그 밑에서 그 똑같은 행동을 했던 분들은 진짜 이제는 국민들을 위한다고 어느 자리에도 남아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신들이 알아서 이제.
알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제가
<laughs>
그리고 이제 흥분 가라앉히시고 이제 군 구조 개혁이라는 과제도 제법 이제 그 막중한 과제예요.
흥분했나요? 예, 예, 예.
네, 네, 네.
어떤 과제가 제일 중요할까요?
국방개혁에 지금 얘기가 많이 없는 게 정말 아쉬운데 제 입장에서는 국방개혁을 이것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왜냐하면 처음 민간장관이 들어가셨습니다.
그렇죠.
여태까지 항상 그 군 출신 장관이 들어가시다 보니까 육해공군 장관이 들어가실 때마다 이해관계가 엮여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문민 장관이 들어가셨기 때문에 그런 이해관계 없이 개혁을 세게 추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군구조개혁 얘기가 안 나오고 있어서 제가 굉장히 좀 안타깝습니다.
안 나오고 있죠, 지금. 예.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군인 출신 장관님이 하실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맥나마라라고 그 장관이 케네디 정부 때 국방장관이 됐을 때 이 사람이 포드 자동차 회사 사장이었습니다. 근데 포드 자동차 회사 사장을 케네디 대통령이 40일 만에 그만두게 하고 들어왔는데 이분이 했던 게 국방개혁의 제도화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돈을 어떻게 쓸 거냐 막 해서 그게 현재까지 오는 건데 지금 장관님이 이제 문민 장관이 들어오셔서 그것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슈화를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군인들 입장에서는 자기의 이제 밥그릇 쉽게 얘기해서 이런 것들이 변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에 대한 얘기를 하기를 싫어합니다. 그 다음에 내란 세력이 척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얘기하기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부 차원의 그 국방개혁위원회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윤석열 정부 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윤석열 정부 때 그때 했던 얘기가 였습니다. 국방혁신 4.0. 그래서 뭐 엄청나게 AI 들어오고 뭐 드론봇이 떠다니고 한다고 했는데 사실상 군구조는 손대지 않고 병력들은 너무 줄어듭니다. 이게 어느 정도 문제가 생겨 있냐면 저는 이제 이작전 사령부에서 교훈처장을 했는데 인원이 줄다 보니까 예전에는 분대가 10명이라 그러면 지금 거기에 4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원이 줄어들어서. 왜냐하면 부대가 줄어들어야 완편이 되는데 근데 일이 줄어드는 건 아니고 지역도 같고.
맞아요.
예, 그러니까 10명이 하던 걸 4명이 하다 보니까 부사관들은 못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모든 그 열악한 처우하고 막 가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에서 국방개혁실을 없앴습니다. 그러고서 그 원스타가 지휘하는 국방혁신기획관실로 바꾸고 나서는 흐지부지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국방개혁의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군구조 개혁이다. 그래서 지금 인원 대비 어떻게 우리가 군의 구조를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으면 정말 어마어마한 위기가 닥칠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방개혁은 무슨 놈의 국방개혁이야. 내가 시키는 거나 잘해 이놈들아. <laughs> 저는 그냥 김정일, 김정은 표적제다 기관총으로 탁 쏴서 적개심이나 그냥 막 긁어대고 분노하게 만들고 이게 국방이라고 생각했던 거지요.
그러니까 가장 쉬운 걸, <laughs> 그러니까 가장 단순하게 뭔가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건데,
그래서 그게 이제 분노를 애국심으로 바꿔가지고 인식하는 거야.
예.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직강 끝이 유엔군 사령관이 정전협정이라는 걸 우리가 지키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때리냐.
직관 끝.
그럼 우리가 정전협정 위반인데. 그러니까 말로만 그렇게 하고 사실 국방개혁실을 없앴다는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개혁을 하고 싶지가 않아.
아는 거죠.
예.
합리화해놓으면 말이 안 맥히거든.
그래서 그거를 정말 지금은 그런 이해관계가 없으시니까 장관께서 이것을 좀 객관적으로 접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그거 하실 수 있는 최고의 적임자라고 생각이 들고 북한도 잘 지켜봐야 됩니다.
그런 장점이 있네요. 예. 예, 예,
제가 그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이작전사에서 근무를 했는데 대구 그 후방지역 근무를 하면서 보면 북한군이 96년도 이후로는 해안선으로 침투하지 않습니다.
예. 음,
근데 거기를 아직 육군들이 엄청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음,
해안선으로 침투를 안 하니까 사람들이 그러면 북한군이 착해졌나? 이게 아닌 겁니다.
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음.
사실은 자유여행이 허가된 겁니다.
아,
그러니까 굳이 글로 안 기어 들어 고생하면서 잠수정 안 타고 들어와도 되는 겁니다. 예.
해양성이에요.
근데 우리는 거기에 880km를 지금 지키고 있는. 근데 거기에 인원이 너무 투자돼 있으니까 북한의 고도화되는 핵미사일에 대한 대응 능력이 떨어질 수뿐이 없는 겁니다.
음, 음,
그런 거. DMZ나 해안이나 이런 데서의 북한의 군사전략이나 배치가 어떻게 바뀌고 있느냐. 이런 걸 따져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육군 장관 출신이 가시면 자리가 줄어드니까 그런 얘기를 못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정말 국방개혁위원회가 들어와서 전문가들이 정말 따져서 절약할 곳이 어디고 우리가 집중해야 될 곳이 어딘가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으면 인원은 계속 줄어드는데 큰일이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자원은 줄어드는 건 정해져 있는 상수고, 근데 거기에서 뭐 해외에서 용병을 데려오니 무슨 해외 교포 아이들을 끌어오니 이게 아니고, 줄어드는 거는 당연히 줄어드는데 이제 어떻게 효율화하고 합리적으로 합목적적으로 이제 운용할 것이냐 하는 문제를 생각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 채울 것이냐 이렇게 이제 집착하면 안 된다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검찰개혁은 검찰청을 없애는 정도의 어마어마한 개혁을 막 추진하고 있는데
네.
국방개혁은 지금?
국방개혁은 좀 방첩사도 못 없애고 있는 상황이 제가 답답합니다. 예, 그건 정말 그 뼈를 깎는 개혁은 지금 시점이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그 155마일 우리 휴전선을 물 샐 틈 없는 철통 같은 경계를 할 필요가 있냐 이거예요.
그렇습니다.
수준을 낮추고 <laughs> 평화가 공존하는 분위기 가면 그 왜 밤낮으로 그냥 눈을 부릅떠가면서 순찰해서 감독하면서 그걸 바라보고 있어야 되냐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들어오는 게 귀순자뿐이 없는데 귀순자 잡으려고 우리가 그 많은
그래.
좀 많은.
노력을 해야 되네. 물론 그것을 우리가 놓치지는 말아야겠지만 너무 많은 집중을 해서는 안 된다.
그렇죠.
아니, 그 서구하고 우리가 비교할 건 아니지만 저기가 국경이라고, 저기 흐르는 실개천 저기 우리 국경선이라고.
네.
또 높은 데 가서 그렇게 안내를 하는데, 그리고 사람이 있는 곳은 그저 검문소에서 패스포트나 보는 데가 있는 거고, 이걸 왜 우리는 그렇게 손에 손잡고 전체를 지키고 있어야 돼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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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젊은이들이
그렇습니다.
그렇죠.
잘 먹여서 잘 재우고 잘 가르치고 훈련해서 필요할 때 그냥 투입하면 되는 건데.
그렇죠. 그렇죠.
9.1 군사합의를 빨리 <laughs> 복원시켜서 거기를 정말 안정화시켜서 그 정말로 그렇게 안 들어오도 되도록 그런 소통 채널과 협력 시간이 필요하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평화 체제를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평화보다 더 강한 국방 안보는 없다고 하듯이.
맞습니다.
우리가 평화를 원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말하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지난 정부처럼 그렇게 분쟁을 원하도록 만들어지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할 때 어떻게 그런 것이 가능하냐는 식으로 얘기해주는 사람들이 많아야지, 당연히 뭐 군사적으로 뭐 긴장이 올라오는 것이 좋다고 느끼는 그러한 일들은 없어져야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쯧쯧쯧 하면서 저 군인들 마저 이런 생각하시는 분 혹시 계실지 모르는데요. 정말 군인은 전략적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싸울 때는 정말로 승리를 확보하고 싸워야 됩니다. 이겨놓고 싸우는 거죠. 그런데 대결만 하고 막 미워하고 증오하고 그게 그냥 애국심이 활활 탄 것 마냥 이렇게 바꿔서 인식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렸고, 또 이제 그 기무사 개혁 문제도 있어요. 저는 그냥 싹 날려버리고 새로 좀 방첩 관련 업무만 새로 조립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어떻습니까?
그게 똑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검찰개혁 말씀을 드리는데, 검찰개혁은 검찰청을
그러니까
예, 예.
없앴습니다. 네. 이거는 세상에 국방개혁을 하겠다고 하면서 심지어 국정개혁위원회에서도 방첩사 개혁을 하겠다고 하면서도 아직까지도 미진미진하고 도대체 무엇이 바뀌는지 모르고
굉장한 일이죠. 예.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겠고.
있는 상황에, 이거는 그리고 그 남아있는 그 인원들이 다시 무슨 이렇게 정치활동을 하고 자기네들이 생존 능력을 이렇게 하는 게 안 된다. 이미 문재인 정부 때 한번 기무사를 개혁을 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안지사로 바꿨고, 근데 그때도 우리가 그 남아있는 기득권 세력 때문에 제대로 개혁하지 못했고, 이것이 사실은 요번에 계엄 사태, 내란 사태까지 왔다. 이러한 것을 전철을 보고 있는데도 또 기득권이 이렇게 해서 이것을 못하게 한다면 나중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느냐. 그래서 제발 검찰 개혁처럼은 좀 해야 된다.
네.
그래서 방첩사 TF를 만들어서 또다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그런 것에 대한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그냥 방첩 업무라는 건 필요하지요. 예, 국가 방첩 업무는 필요한데, 지금처럼 아이 세상에 그 말단 부대까지 일거수일투족을 옥죄고, 나는 너를 알고 있어. 이런 무언의 압력을 가해가지고 알아서 절절 기게 만드는 이런 그 부대 운영 행태는 일거에 싹 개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시다시피 계엄하지 말라고 <laughs> 만들어져 있는 부대가 <laughs> 계엄의 주동자가 됐는데 <laughs> 그거를
그래. 알람 막으라고 만들어놨더니 그 주동 세력이 늘 그랬잖아요. 늘.
늘 그랬습니다. 이거는 이번에는 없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12.12 때 보안사 중심으로 모두 움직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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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늘 그랬어. 그러니 야, 이거 DNA까지 확 바꾸는 방법이
예,
음.
없을까.
없어야 됩니다.
신원 보안실에서 지금 이거 듣고 메모했으면 이제 조장군님.
그래서 제가 전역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네.
근데 군사력 건설도 있죠.
네. 군사력 건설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네, 군사력 건설은 요번에 이제 4.25 사업.
예. 네. 4.25 사업.
제가,
나는 그 4.25가 4월 25일 날 저걸 만들었나 생각했더니 그게 아니고 425더군요.
네, 사위성하고 2호 위성.
4.
예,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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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합성 개구 레이더 2, 25, 뭐 이런 얘기군요.
네.
음.
그게 제가 이제 대북정책관 하면서 이게 제가 담당했던 업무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11월 2일 날 우리가 정찰위성 5개를 갖게 된 겁니다. 사위성 4기하고 광학위성 1기하고. 그래서 이게 이제 한반도를 돌아오는 시간이 2시간마다 한 번씩 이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싸 위성하고 2호 위성.
예. 그러니까 사는 뭐냐면 적외선 위성.
<laughs> 예. 예.
그래서 적외선 위성이 뭐냐면 이게 이제 열로 보니까 이게 구름이 쌓이지 않습니까? 지구라는 게.
네.
그러면 위성에서 떠서 지구를 보면 구름 때문에 카메라 위성은 이걸 안 찍힙니다. 구름을 통과를 못해서.
네, 예, 예.
그러면 이게 지나가 버리니까 적외선 위성은 구름을 뚫고 들어가서 안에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열로.
음.
그래서 그게 사위성.
싸위성.
그게 적외선 위성이고 광학위성 2호 위성은 그냥 이렇게 광학으로 보는 거.
예. 2호. 아, 현미경 보듯이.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주야간 뭐 비 올 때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초로 우리 군위성을 가졌다. 이런 데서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근데 이게 2003년도부터 시작했습니다.
아, 2003년.
예, 그러니까 너무 오래, 20년이 넘었던, 굉장히 오랫동안 사실 했던 사업인데, 문제는 위성이 너무 이제 저희가 좋고, 지금은 이제 30분마다 이것을 보기 위해서 초소형 위성이 또 올라갑니다.
20년이 넘었네요. <laughs> 20년이 넘었네요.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북한을 30분 단위로 지금 사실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 이게 킬 체인에 가장 핵심 전략입니다. 먼저 봐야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주요 표적들을 통상 우리가 미국의 정찰 위성을 여태까지 받아왔는데 우리가 우리 능력으로 볼 수 있다는 데선 자주국방 차원에서 굉장히 우리 눈이 생겼다는 의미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음. 엄청난 발전을 한 거네요.
엄청난 발전을 했죠.
예.
근데 원자력 추진 잠수함처럼 미국 기술들이 들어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우리나라에서 못 쏘아 올립니다.
음.
예, 이번에 보시면 이 우리 정찰 위성들이 다 미국에서 쏘아 올린, 미국에 있는 우주 발사체로 쏘아 올린 이유가 그 안에 핵심 기술은 미국 기술들이 들어있으면 그거는 우리나라의 우주 비행체로 못 쏘아 올립니다.
아, 이 위성들이, 아,
우주 발사체로.
그렇게 돼 있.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띄우는 뭐 가끔 나로 뭐 이런 거 올릴 때는 그 안에 있는 것은 전부 우리나라 기술입니다.
그 위성체를 어디서 제조했지요?
미국에서 제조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원자력 추진 잠수함처럼 또 이렇게 될까봐 저희가 우려하는 건데, 그렇게 해서 5개가 지금 올라가서 이제 작동을 하게 돼서 2시간씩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위성이 수명이 있습니다.
얼마나 돼요? 수명이?
그게 이제 그거는 이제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왜냐하면 이게 중력 때문에 잘 보려면 가까이 돌아야 되기 때문에 이 중력 때문에 자꾸 이렇게 떨어집니다.
예. 예. 어, 예, 예.
그럼 얘를 이제 복귀시켜야 되는 추진체의 연료가 있는데 그 연료가 다 떨어지면 나중에는 이제 지구로 들어와서 터져버립니다.
어,
그래서 더욱 중요한 거는 이 2차 정찰위성 사업을 빨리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것이 우리가 이제 자본이 많으니까 이 위성이 끝날 때쯤에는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해서 지금부터 위성은 계속 쏘아 올려야 우리가 우리 위성을 가질 수 있는 정찰에 대해서 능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사업입니다. 그래서 의미는 되게 우리가 가졌다는 데 의미가 있고, 더욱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사업이 되어야 된다.
네. 음,
이것이 가장 핵심이고, 두 번째는 말씀드린 군사력 건설의 핵심은 요번에 했던 원자력 추진 잠수함.
네, 그렇죠.
그거는 어마어마한 건데 이것이 원자력 협정하고 결합돼야 됩니다. 원자력 협정의 핵심이 20% 저농축 우라늄을 저희가 농축할 때 우리 원자력 협정은 미국 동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처리를 못하게 돼 있고, 이게 무슨 의미냐면 우리가 원자력 발전소에서 원자력으로 가동을 할 때 그 연료를 사오고 그 연료를 사온 연료는 그냥 땅에 묻어놓습니다. 근데 원자력 협정이 개정이 되면 연료를 사와서 우리가 농축해서 쓰고 이걸 재처리해서 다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핵무기의 주기랑 똑같습니다.
음,
그러면 저희가 잠재적 핵 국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예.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가졌을 때 우리가 이제 실질적인 억제력을 갖게 된다는 건데, 지금 뭐 아시다시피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할 때 되게 금방 끝날 거라고 생각하고 엄청난 군사력을 갖고 있지만 3년을 끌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북한하고 만약에 전쟁이 난다고 해도 바로 우리가 전쟁이 끝나는 게 아니어서 전쟁이 나서 굉장히 짧은 기간 동안 우리가 우리도 핵무기를 가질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다.
음,
이러한 차원에서 보면 사실 무기체계는 원자력 추진 잠수하고 원자력 협정이 개정이 돼서 우리나라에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건조된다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무기체계는 다 가진 거다.
그러네요.
네.
예.
그래서 이러한 차원에서 이번에 자주국방 입장에서는 이제 달성한 거 다 했다.
제대로만 만들어내면 예, 이재명 정부에서 어마어마한 성과를 만들어낸 겁니다.
굉장히 큰 성과를, 예, 얻은 거네요. 예. 그러네요, 진짜.
예.
이게.
근데 이게 갈 길이 멀다 보니까 핵 잠재력 얘기는 굉장히 조심해서 하지만 군사 분야, 안보 분야 입장에서는 굉장한 걸 저희가 달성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예. 그렇죠.
이게 트럼프 대통령과의 대면에서 딱 얘기를 하시는데 그냥 불쑥 가볍게 꺼내는 의제처럼 딱 핵심을 짚어 얘기했는데 그냥 뭐 별 저항 없이 <laughs>
그러게요.
예, 예.
오케이 하고 넘어가.
예, 예.
네.
이런 협상력을 어디서 확보했을까?
트럼프를 너무 잘 분석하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군관을 드렸겠죠.
예, 제가 보기에도. 예, 그렇죠. 그러니까 바로 이거 바로 그냥 지금 바로 하고 싶다 그러고.
<laughs> 예, 네. 가장 잘 분석한 거, 아마 그 미국 언론에서는 뭐 그러지만 가장 그 사람의 그 가장 좋아하는 선호도를 보고 하지 않았나.
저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정말 무서운 사람이라고 하는
뭐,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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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평가가.
아니, 미국에서는 싫어해도 그건 그들 나라의 문제고, 뭐 왕을 뭐 우리는 이렇게 안 하려고 그러는데.
네. 네, 네. 네, 네.